응원해주신 교래리 이장님과 우리 주민분들께 어, 영상 편지 한번
네.
야, 오늘 난리 나겠다.
부탁드릴게요.
야, 오늘 난리 나겠다.
오늘 난리 나겠다.
오늘, 오늘 축제 파티야, 파티.
오늘 다, 다
오늘 다.
교래리 주민 일동 여러분, 참 교래리의 자사, 자랑스러운 딸이 되도록 열심히 예, 노력을 하겠고요. 그리고 기회를 열어주신 우리 김삼범 이장님, 네, 소희 아버지.
소희 아버지, 소희 아버지.
소희 아버지.
네, 감사드립니다. 정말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김선 씨가 댄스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Touch is so magic to me. Strangest things can happen. The way that you react to me, I wanna do something you can't imagine. Imagine if it was a million ways talking sexy to you like that. I just wonder, boy, I squeeze and I need you to push it right back. 'Cause you know that I can make you believe in love and sex and magic.
아, 옛날 생각나. 아, 이게 분위기가 왜 이러지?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었어요. 수소문 해가지고 만난 친구가 이제 전진 씨예요.
네.
네.
이제는 비싸 보여.
스님들이요. 헤드뱅잉 막 이렇게.
약간 공격적으로 다가오더니 너무 귀엽다고 저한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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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좀 진하게 해야겠다.
내 입술을 뽑으려고 그러나.
많이 급하셨나 봐요.
안 되겠다. 이 물이라도 마셔야겠다.
어.
소변을 보는 거예요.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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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내가 누군지 알아?
조용히 해, 말 거는 거 아니야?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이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주식회사 아이템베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다사랑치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농수산 홈쇼핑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삼통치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